KT 사옥이 경찰에 압수수색당했습니다. 그것도 판교와 방배 두 곳에서 동시에 말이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건의 발단은 KT 무단결제 의혹입니다. 경찰은 KT가 정부 조사를 조직적으로 방해했다는 혐의를 잡고 강제 수사에 나섰습니다. 압수수색은 무려 9시간 동안 진행됐다고 합니다. 이번 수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과기정통부의 의뢰로 시작됐습니다. 과기정통부는 KT가 해킹 사태와 관련해 고의로 서버를 없앴다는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백업 로그가 있는데도 숨기고 허위 자료를 제출했다는 겁니다. 정부의 눈을 가리려 한 걸까요? KT는 지난 7월 한국인터넷진흥원 KISA로부터 원격 상담 시스템 서버 해킹 정황을 통보받았습니다. 하지만 KT는 이를 부인했고 8월 1일 문제의 서버를 폐기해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뭔가 숨기고 싶었던 걸까요? 경찰은 압수수색을 통해 서버 폐기 관련 내부 보고서와 자료 확보에 주력했습니다. 황태선 KT 정보보안실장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입건됐고 그의 휴대전화도 압수됐습니다. 이번 압수수색을 바라보는 시각은 엇갈립니다. 옹호론자들은 KT가 해킹 피해를 축소하려 했을 뿐 고의적인 증거인멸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비판론자들은 KT의 대응이 미흡했고 정부 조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심지어 늦장 대응이 또 다른 피해를 낳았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경찰은 확보한 증거물을 분석해 범죄 혐의점을 밝혀낼 계획입니다. KT의 해킹 사고 처리 과정에서 불거진 서버 폐기 의혹, 과연 KT는 진실을 숨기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정말 몰랐던 걸까요? 경찰 수사 결과에 따라 KT는 물론 관련 업계 전체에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